두둥 두둥. 이건 뭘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아이맥!
아, 너 말고. 와, 진짜 크다. 오, 대박. 야, 이거를 까서 손잡이 들고 오지. 편하게.
그러게. 이렇게 별거 없는 건지 몰랐어.
와, 대박. 야, 진짜 커.
근데 진짜 크다, 근데.
이거 티비 아니야? 가장 중요한 요거 뜯기. 야, 이거 뜯는다? 뜯는다?
아, 언니 또 막 뽑기 실패 아니야?
아, 야, 불행한 말 하지 마. 네가 샀으니까 아닐 거야.
뭐라고? 이세? 뽑기 실패 아니겠지?
잘 뜯어진다. 떨렸어. 아니, 나 저번에 아이맥, 아, 맥북 샀는데 뽑기 실패했잖아.
그것은 언니의 운명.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열면?
어. 이거를 이렇게 열면, 어.
이게?
어, 키보드.
어.
맥 설정하는 중. 오, 드디어 됐다.
진짜 크네. 잠깐만. 십삼만 원이야.
어떻게 이런 결혼 선물을 줄 생각을 했대?
그러니까 무직자가.
그니까. 마라 두부면 할까 하는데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사실 며칠 전에 집에서 마라샹궈를 해먹고 남은 재료들로 두부면을 넣어서 마라 두부면을 해먹으려고요. 재료를 다 씻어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네들을 손질을 해줄 거예요.
하면 또 해야 할 일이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오늘도
응. 저는 요 하이디라오 소스를 사용해가지고 할 거예요.
고기가 하나도 안 들어있어. 하지만 맛있을 거야. 어때? 맛있어?
음, 맵다, 근데.
매워?
엄청 맵네?
음, 음. 내 사랑 목이버섯. 어, 맛있어. 후식은 알로이. 아, 맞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기 스튜디오에서 아이맥을 <laughs> 데려왔습니다. 집에서 하려고요. 나란히 앉아서 하는 거야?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듀잇 밴드를 가지고 이제 내일 듀잇 밴드가 드디어 런칭이 되거든요. 근데 듀잇 밴드를 가지고 오늘 그 저희 회사 직원분들한테 원데이 클래스를 해드리기로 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스킨케어까지 다 했고 이제 화장을 하려고요. 일단 선크림을 완전 필수로 발라주고 요 비비크림을 새로 사봤는데 어떨지 몰라가지고 작은 걸로 사봤어요. 색깔이 좀 까만데? <laughs> 괜찮은 걸까? 오늘은 여기에다가 지난 겨울에 잘 썼던 뭐 오일 같은 거 얘를 한 방울 슉. 건조해져가지고 지금 너무 시꺼먼데? 괜찮겠지? 왜 이렇게 시꺼멓지? 음. 머드팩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요 헤라, 요 헤라 이거 뭐지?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써봐야겠어요. 진짜 대박. 요 정도 차이가 나요. 어머, 진짜 시꺼먼해. 색상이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음, 입술이 너무 허해가지고 컬러 립밤이라도 발라야겠어요. 음, 이제 생기가 있어졌다. 이 루나 컨실러로 여기를 색칠해줘야겠어요. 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세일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사버린 요 팔레트로 오늘 한번 눈화장을 해볼게요. 제가 사실 요거에 반해가지고 샀거든요. 보이나? 요 글리터에 반해가지고 샀습니다. 요런 색. 아, 망하는 거 아니야, 화장? 어, 파우더도 안 했네? 이렇게 가루 날림이 좀 많네요. 근데 저는 딱히 가루 날림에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니에요. 어, 이거 되게 생각보다 갈색 같다. 되게 피치피치해 보이는데 갈색 같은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핑크를 이렇게 뒤에다가, 사실 저는 화장을 굉장히 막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따라 하실 만한 건 딱히 <laughs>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내 눈이 갈색인가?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속눈썹 펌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하, 뷰러가 너무 하기 귀찮아요. 다 내려와 버렸어, 속눈썹이. 그래도 뷰러는 저의 생명입니다. 마스카라는. 제가 진짜 이 매트랑 밴드를 다시 런칭을 하면서, 매트는 처음이지만 밴드를 다시 런칭하면서 하, 정말 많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제가 뭐 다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되게 힘든 일들도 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를 봤을 때 뭔가 아, 그냥 운 좋아가지고 잘 된 케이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하, 저도 뭐 물론 운이 좋았던 부분도 있지만 굉장히 안 좋았던 부분들도 많아요. <laughs> 말할 수 없지만. 하지만 저는 어쨌든 그런 걸 계기로 되게 많이 배운 것들도 있어가지고 진짜 많이 성장했던 그런 계기죠. 그 당시에는 막 나, 내가 성장했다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할 수는 없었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그때가 저를 되게 많이 성장시켜줬던 그 일이었던 것 같아요. 아주 기대했던 요거를 눈 밑에다가, 어머, 글리터가 진짜 크다. 응. 뭐야? 아이스크림 같아. 과한 펄 몇 개가 있어요. 약간 반짝이 풀에 들어있을 법한? 어머, 이거 파티 가야 될 것 같은데, 파티? 이런 느낌? 끝. 머리하고 있는데 어디서 찌린내가 난다 했더니 쉬를 했네, 토토. 토토. 지금 토토가 저희 집에 잠깐 와 있어요. 요거는 토토가 먹을 수 있는 밥인데 토토 새로 사줘봤는데 잘 먹더라고요. 몬지라는 브랜드의 사료예요. 약간 선식같이 생겼어요. 선식. 아, 선식이 아니라 선지, 선지. 여기에다가 만들어 놓은 알약을 두 알을 먹여야 돼요, 몰래. 이거 봐, 얘 맘만 줄 알고 이러고 있네. 얘 맘만 줄 알고. <laughs> 토토, 맘마? 음, 맛있어? 보세요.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요렇게 넣고 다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가지고 하면은 얘가 뭐, 응. 먹어? 이렇게 약이랑 같이 먹어. 바보. 또 또 뭐예요? <laughs> 힘찬 토토. 준비를 다 했습니다. 하, 떨려라. 아니, 거기 완전 도로변에 있는 건물 일 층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나가는 분들이 보실 수도 있어요. 사실 저는 괜찮은데 하시는 직원분들이 너무 민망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 양말의 계절이 왔습니다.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는 계절이 왔어. 드디어. 토토 잘 가. 빠빠이. 토토 안녕. 응, 귀여워. 빠빠. 와.
예쁘죠?
여기다가 이제 매트 까는 거예요? 여기 풀밭에?
네. 네.
오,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와, 깨끗.
써보셨어요, 언니?
써봤죠? 좋아요. 근데 이게 숨쉬기 편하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어디가, 여기가 코겠지?
네, 뭐예요, 그게?
이게 이렇게 마스크 안에다가 이렇게 대면은 숨쉬기가 편하대요.
어, 신기하다.
우와.
어, 너무 신기하다. 어, 너무, 이슬님 얼굴보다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커요?
네.
어.
어머, 이거 나오네? 바깥쪽으로.
아, 이거를 주는 거예요?
이거를 샀는데 한번 <laughs> 처음 써봤어요.
응. 신기하다.
어.
이슬님, <laughs> 혹시 그 어제 전달주신 영상 확인했는데, 그쵸.
네? 네. 네, 네. 좀 달라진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에 대한 설명이 이제 편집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드려야 되는데. 음. 네.
우리 미리님 직접 만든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또
어. 다들 진짜 봐봐, 하나하나 꺼내셔가지고.
아, 제가 이번 연도에는 처음이어가지고 클래스가 노래에 맞춰서 조금 더 재미있게 할 수 있는 클래스로 준비를 했으니까 좀 열린 마음으로 <laughs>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좀 어렵지 않게 단순한 동작으로 구성을 해오긴 해요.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인데 이거보다 더 빡세게 하시면 근데 십 분에서 삼십 분 대기 되게 크거든요.
일곱, 마지막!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자, 뒤로 차기 한 발씩.
동작만.
오른 스트레칭 하나, 시작! 하나, 늦고, 둘. 아, 힘들다.
테스트하는 게 있어요. 초반이랑 후반이 이제 스트레칭 내가 어느 정도 늘어났나 테스트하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한번 직접 인증샷 찍어.
저 막 애플워치가 심호흡하라는 거.